어, 고백하자면 저는 사실 오늘 이 자리를 위해서 그 포털에 flirting이 뭔지 검색을 해봤어요.
<laughs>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자, 이미도 씨.
아니, 저 잠깐 준비한 게 있어요.
이미도, 예. 준비하셨어요. <laughs>
그리고 지금 플러팅 하면 안 되시잖아요.
감사합니다. <laughs> 그런 거.
예.
그리고 오늘 이제 플러팅 단어를 처음 찾아보셔서 아까 준비해 오신 포즈 있죠? 가볼까요? 네. <laughs> 좋습니다. 정면. 네. 아, 치통이냐고 그러는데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? 네. 네. 자, 그리고 오른쪽. 포토 판매.
내가 너무 좋아하는 작업을 하면서 너무 좋아하는 사람들을 만나러 간다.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너무 아기자기하고 예쁜 공간으로 막 이렇게 매일매일 설레는 것 같은 기분?
그런 느낌.
네, 잠들기 전에 내일이 또 기대가 되고 항상.